오늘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눌 주제는 나라 안팎의 삼 대 위기입니다. 나라 안팎의 삼 대 위기가 뭐냐? 첫 번째로는 제일 심각한 것으로서 중국의 추월입니다. 무슨 추월? 추월하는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겠죠. 어, 중국이 뭘 추월했는데? 산업 전 분야 경쟁력, 과학, 기술, 그리고 어, 산업 경쟁력, 이 세 가지 부문 모두에서 한국을 사실상 이제 추월하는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왜 한국의 위기 첫 번째로 꼽힐까요? 이게 왜 심각합니까? 우리 시민들이 수출 대기업, 재벌 위주의 경제를 비판하고 재벌 욕을 하면서도 이중적인 심리를 갖고 있습니다. 현대나 삼성이 중국 기업이나 다른 세계적 기업들을 제꼈다고 그러면 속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양가적이죠. 맨날 재벌 욕하면서도 나라 안에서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해외 기업들을 이겼다, 기술 격차가 심하다 이러면은 되게 좋아합니다. 그렇게 심리가 이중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음속으로 낙수 효과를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속사정도 모른 채 어, 분노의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낙수 효과 없다, 왠지 진보적인 얘기, 서민적인 얘기, 민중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서 낙수 효과 없다. 미국에서 또 뭐 바이든 행정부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덩달아 낙수 효과 없다고 하는데, 일단 아무리 분노하더라도 표현과 개념은 정확해야 합니다. 낙수 효과는 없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낙수 효과가 없다라는 말은 일단 성립이 불가능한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수출 대기업이 일을 벌어들였을 때 수출 대기업이 아닌 경제 부문에서 수취하, 수취하게 되는 경제적 이익이, 새로이 생성되는 경제적 이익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경향, 즉 낙수 효과가 줄어드는 경향에 대해서 우려하고 지적을 해야 되는데, 좀 더 과학적인 개념으로 풀어쓰자면 한계 낙수 효과가 줄어들고 있다. 다시 말해서 삼성이나 현대가 대규모 투자를 엑스원의 대규모 신규 투자를 결정한다 한들 그것으로 덕을 입게 되는 뭐 고용이라든가 경기 부양, 한마디로 삼성이 현대로부터 돈이 나와서 그 대기업 주변의 여러 산업 부문에서 그걸 통해서 매출을 올린다거나 소득을 올린다거나 하는 비율이 자꾸자꾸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비록 한계 낙수 효과는 줄어들고 있지만 낙수 효과 자체의 절대 규모에 대해서는 한국인들이 내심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삼성 현대 망하면 큰일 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다른 나라 대기업을 시장 점유율 등에서 제끼면은 속으로 기분 좋아하는 겁니다. 이중적인 거 맞죠?
맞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욕하는 재벌 기업들이 다른 식으로 표현되자면 수출 대기업, 한국 경제를 주도하는 수출 대기업이 계속적으로 세계 시장에서 약진을 해야만 한국 경제가 돌아갑니다. 그렇게 구조가 돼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그런 구조로 만들어 와서 이만큼 성장한 게 맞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제 조금 있으면 뜰 텐데, 그리고 이지스함 만들었다고 막 좋아하고 박수치고 국방력 뭐 그런 얘기 하는데, 그런 어마어마한 전투기 개발이 다 그 수출 대기업들의 과학기술 투자 자본의 결합에 의해서 가능한 겁니다. 뗄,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관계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 수출 대기업의 강력한 경쟁력, 지금까지 이렇게 약진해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그렇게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면서 이렇게 약진해왔죠? 미래에 대한 걱정을 하기 전에 지금까지 우리가 뭘 잘했기 때문에, 어떤 요소들 덕분에 이렇게 대단한 경쟁력을 가진 나라가 되었을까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신 말씀이 다 옳습니다. 국가가 지원하니까 제조업 중심, 제조업 경쟁력 중심의 산업구조, 국가 지원, 산업정책이라는 것이 존재했기 때문에 박통부 때부터 또 세계화의 물결. 근데 하나가 빠져 있어요. <laughs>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중에. 일본이라는 요소를 우리는 언급하고 싶어 하지 않아 합니다. 미국이라는 요소는 언급하는데 일본이라는 요소는 빼놓고 얘기합니다. 엄청난 역할을 일본이 한 게 맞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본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국의 경쟁력 강화에 보탬을 주었다는 걸까요? 일본이 뭔데? 뭘 어떻게 했는데? 재료, 원재료 부품이 산업 배후 기지로서 일본에서 딱 받쳐주니까 그런 걸 기반으로 응용, 최종 조립, 뭐 등등등 어셈블리를 해서 경쟁력이 높은 게 하나 있고, 둘째는 그걸 하면서 엄청나게 배웠거든요. 어마어마하게 자체적인 기술력을 익히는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벤치마킹 대상, 선생님이죠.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의 산업기술과 과학기술 경쟁력 누적 과정에서 일본이 사실상 완벽한 선생님이었습니다. 근본적인 정밀화학 학문이라든가 원천 기초과학 문제에 있어서도 그러하지만 최종 제품이 나오기, 나오기까지의 어떤 피라미드가 있다고 할 때 제일 근저적인 학문적인 영향 의존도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뭐 세계 공통이라고 할 수도 있고 미국한테 배우는 것도 있고, 근데 그 윗단에 한마디로 공장을 어떻게 만들고 공장이 어떻게 유지되고 공장에서 어떤 설비를 만들고 이른바 설계도 다 일본에서 온 거죠. 그리고 그 이후로는 아주 근저적인 과학기술과 연관된 초정밀 부품 등등은 일본의 탁월한 기술력에 한국이 덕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여간 그런 등등의 이유로 해서 한미일 전체의 구조 덕분에 한국이 그렇게 경쟁력을 가졌는데 우리가 이것을 우리 자체의 역량에 의해서 이 정도 위치에 도달했다고 착각하면 큰일입니다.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의 저력이 이만큼 커져서 이 정도 수준에 이르렀다. 이 착각을 하면 큰일 나요. 방심했다는 겁니다. 칠십 년대 수준 정도로 국가가 전폭적인 지원을 해서 카이스트도 막 키스트도 만들고 과학자 지원하고 과학기술 지원하고 산업 지원하고 뭐 그 정도까지 할 필요가 있냐. 이제 자본이 커졌으니까. 자본이 집중하는 분야하고 나라 전체가 집중하는 분야가 다릅니다. 근데 중국은 기초과학기술부터 최종 산업 응용 분야까지 전 분야에서 대한민국을 추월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한미일 전체의 시스템의 힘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중국은 자체적인 힘으로 이것을 이제 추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추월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야에서. 그러면 조금 전에 이야기한 낙수효과, 그것과 결합해서 걱정이라는 걸 한번 해보세요. 어디가 캄캄? 앞이 캄캄. 앞이 캄캄해질 얘기입니다, 이게. 자, 그러면 지금이라도 무언가를 역량을 중국에 대비되는 경쟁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공공투자를 하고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당장은 어떡하냐고. <laughs> 당장은 어떡하냐고요. 중국에 붙을까? 중국의 하청기업 국가가 될까? 있을 수 없는 얘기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본을 데리고 와가지고 야야 삐친 거 삐치고 그래 자식이. 우리뿐만 아니라 너네들도 이제 잣된 거야. 우리의 위기나 너네들의 위기나 성격이 같아. 중국이 우리만 추월하냐? 너네도 추월할 거야. 힘을 합치자. 당장에 있어서는 그 위기감을 공유하면서 공조를 더 강화하는 거. 당장에 있어서는 말이죠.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은 근본 흐름을 인지하고 나라 전체가 제이의 도약을 위해서, 아니 수성을 위해서, 수성을 위해서 리세트를 해야 됩니다. 그 리세트하는 한 본보기로서 오른쪽에 멋있는 한국폴리텍대학 교수가 된 용접 아이돌 원현우 교수 사진을 넣어놓은 겁니다. 이 와중에 미국의 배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현대기아차로 대표되는 거죠. 현대기아차가 미국에 투자한 금액이 어마어마하죠. 왜 미국에 투자를 했을까요? 미국에 차를 많이 팔기 위해서도 있지만 미중 대립이 심화되는 속에서 한마디로 미국 편을 확실히 드는, 미국이 좋아라 하는 일을 하면서 미래를 도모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뒤통수를 이번에 너무 심하게 맞았어요. 엄청난 충격입니다. 앞으로 몇 년간 현대기아차가 만드는 전기차는 미국에 수출될 길이 없어요. 사실상 금수 조치에 맞먹는 일을 한 겁니다. 이 일에 있어서만큼은 최인호티비가 말씀드리는 바와 같은 근본적인 국제환경 변화는 언론이 이야기를 안 해도 이 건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뜨겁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재벌이 직접적인 타격을 당하니까. 언론이 재벌의 처지를 대변하는 집단이니까. 이번에 현기차가 당한 일을 둘러싼 거대한 구조에 대해서는 절대로 얘기를 안 하고 현기, 현기차가 당한 그 일 자체에 대해서만 굉장히 뜨겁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누구한테 뜨겁게 얘기를 하느냐? 윤석열 정부한테. 뭐 좀 해라 띠바 빡치는 거예요. 그때 국가의 도움, 정부의 도움이 필요한데 자기들 힘만으로 안 되니까. 우리 이렇게 뒤통수 맞았다. 음. 한경이 제일 뜨겁죠. 재벌을 가장 직접적으로 즉각적으로 대변하는 신문이 한경이니까. 그래서 황당무계한 얘기도 나와요. 로비스트를 총동원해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을 포함한 미국의 제반 법률 입법을 연기시키고 좌절시켜야 된다. <laughs> 아이 또라이들, 아이고, 아, 진짜 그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아, 정말 어이가 없어서 내가. 트럼프 밀어주면 되겠네요. 크크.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을걸요. 트럼프는 더 심하게 할랜데. 트럼프는 더 심하게 할랜데요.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은 미국 제일주의, 미국 위주의 입법을. 지금 공화당이 야당이라서 딴지를 거는 거지. <laughs> 공화당이 권력 잡으면 더 해요. 민주당보다. 아, 그래서 민주노총이 한미동맹 파기하자고 그러는 건가? <laughs> 아이고 나 참. 그런 깊은 뜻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제목으로 잡아놓은 미국의 배신, 이거는 뒤집으면 미국의 모범이기도 하죠. 미국처럼 우리도 해야 되는 겁니다. 어, 그 문제가 있고, 현기차가 정말 위기에 처한다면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독재자다. 대한민국 정부를 자기 마음대로 끌고 갈 수 있는 위치에 있다. 근데 현기차가 망하게 생겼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냉정하게 한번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뭐 어찌어찌 해서 대내외적 환경 때문에 현기차가 망하기 일보 직전이야. 근데 여러분이 나라의 정권을 쥐고 있는 거의 전, 전제적 권리, 권력을 갖고 있는 대통령이거나 나라의 리더예요. 결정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멍청한 민주주의자라면 이렇게 하겠죠. 무조건 어, 어, 멍청한 민중주의자. 국유화요. 같은 얘기입니다. 국유화만 소유자만 바꾼다고 일이 해결되나요? 돈을 들여야 될 거 아닙니까? 위기 타격을 땜빵할 재정 서포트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라 돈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등기만 바꾼다고 뭐 갑자기 현기차가 뭐 좋아집니까? 등기를 바꾼다는 것은 예, 돈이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아시아가 경제 블록으로 같이 담싸야, 담싸야 된다. 큰일 날 얘기입니다. 그랬으면 좋겠지만 아시아라는 범주로 단일화할 수 없어요. 한일이라는 유니트와 아, 중국이라는 유니트는 근본적으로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문제에 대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시아라는 범주로 블록화시킬 수 없어요. 아시아 전체의 지디피 총량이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갈수록 높아졌지만 그 셋이 한중일이죠. 간단히 말해서 하나의 유니트가 될 수 있을까요? 군사 외교적인 것이 굉장히 심각하게 밑에 깔려 있다는 거죠. 한일은 한 몸입니다. 냉정하게 볼 때, 경제 시스템으로 볼 때 한일이 한 몸입니다. 중국과 완전히 달라요. 한중일 아시아 블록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거를 결심한다는 것은 뭐 나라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얘기가 돼버리는 거죠. 지난 백 년 혹은 칠십 년을 거꾸로 만든다는 얘기인데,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재벌 지원 <laughs> 재벌 지원 막 해도 돼요. 쉽게 말해서 재벌한테 돈 대주는 거, 나라 돈 들어가는 걸 그렇게 싫어하시잖아요. 아까 얘기로 원래 돌아가서 현기차가 위기에 처하면 허벌나게 음으로 양으로 미국이 시비 못 걸게 엄청나게 지원해줘야 되는 거예요. 대신에 지원의 대가를 확실히 얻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세 글자로 뭐라고 한다? 현기차를 사회화시켜야 되는. 등기 주체가 국가로 바뀌는 국유화가 문제가 아니고 사회의 이익에 봉사하도록 사회의 돈이, 국가의 돈이 들어갔으니 그 대가를 확실히 요구하는 것, 컨트롤하는 것. 무슨 얘기냐? 상계관세라고 들어보셨어요? 상계관세. 포항제철이 굉장히 자주 두들겨 맞는 겁니다. 상계관세. 상계관세가 뭐냐? 대표적으로 포항제철이 대한민국에서 전기를 가장 많이 쓰는 기업이죠. 산업용 전기. 그 전기요금이 미국에 비해서 턱없이 싸서 이거는 국가가 어, 기업을 부당하게 지원한 거다. 이렇게 미국이 판정을 내리고 전기세 싸게, 전기요금 싸게 해서 포항제철 철 생산을 지원한 그만큼을 관세로 때려서 상계시키겠다. 이분 그게 상계관세거든요. 그럼 대한민국이 어떻게 그동안 이렇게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지면서 발전해왔냐? 음양의 지원, 국가에. 국가의 음양에 걸친 어마어마한 지원, 강력한 뒷배, 국가가 팍팍 밀어줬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물질적, 금융적, 제도적 지원.
근데 그 지원 중에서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습니다. 좋은 건 뭐냐? 방금 말씀드린 금융적, 물질적 지원인데, 나쁜 건 뭐냐? 임금 올려달라고 하는 노동자들을 국가가 알아서 대신 작살내주는 거. <laughs> 그리고 환경 파괴 등등을 마음껏 하도록 봐주는 거. 두 가지죠. 그것까지 다 포함해서 어떻게든 대기업, 수출 대기업을 살려야 나라가 산다라는 골수 철학을 갖고서 양으로 지원해 주는 것도 있고 음으로 지원해 주는 것도 있고, 그게 한국의 경쟁력이에요. 다 비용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종 산업 결과물을 만들어낼 때 비용이 적게 들도록, 그리고 그 기술을 높이는 과정에서 국가가 각종 교육제도, 인력 배출, 과학학술, 기술 인력 배출 등등으로, 이게 제일 좋은 거죠. 가장 좋은 지원이죠. 금융적 지원은 물론이요. 그렇게 해서 이 나라가 이만큼 여기까지 온 거예요. 포철 하나뿐만이 아니고 수출 대기업 all 몽땅 다, 몽땅, 몽땅 다. 근데 그 국가의 지원이 이제 재조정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좋았던 지원은 더 강화하고 따따블로 강화하고, 나빴던 지원은 없애야 되죠.